예, 저는 2015년부터 2018년도까지 신촌 도시재생사업 총괄 코디를 맡았던 연세대학교 도시공학과 이제선 교수입니다. 신촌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이제 젊음이잖아요. 그러면 활성화 계획을 수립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이 갖고 있는 어떤 잠재성 이런 것들을 극대화시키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지역이 갖고 있는 자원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비전을 저희들이 젊음과 활력이 살아있는 컬처밸리 신촌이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비전 플러스 청년 문화를 창출하는 것, 그 다음에 상권을 회복시키는 것, 그 다음에 공공공간과 주거공간을 양질화시키는 것, 공동체 간의 협업 및 역량을 강화시키는 것, 이 네 가지를 목표로 설정을 했고 사업이 종료되기까지 이 네 가지의 목표를 달성하고자 많은 노력들을 했었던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원래 가지고 있었던 연세로를 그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만드는 것에서 반대했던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거의 어떻게 보면 51대 49 정도 그 힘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다 보니까 범위 안에는 연세로가 들어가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연세로 사업이 준공돼서 오픈을 했지만은 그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그 반대를 지속적으로 신촌 도시재생 사업에도 그러한 반대 아닌 반대를 지속적으로 했었던 거죠. 활성화 계획을 2년간 수립하면서 상당히 많은 지역의 상인분들이 반대를 했었던 게 가장 어려웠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저희들이 이제 고시가 되고 사업을 추진을 하면서는 그 반대했었던 49%의 그런 반대가 지지로 돌아섰던 것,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오히려 더 많은 지지를 해줬다는 것. 초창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이 재생사업을 하면서 느껴지는 어떤 감사한 마음들이 그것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청년 창업이라든지 청년들을 위한 것들을 충분하게 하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신촌도시재생은 상인이 중심이 되는 거였기 때문에 두 번째 목표인 상권 활성화가 더 컸죠. 청년들의 문화 어떤 재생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지금 그 캠퍼스 타운이라고 하는 것과 연계돼서 청년들의 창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지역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게 돼서 어떻게 보면 다른 3+5 도시재생 사업에 비해서는 상당히 축복받은 대상 지역이죠. 신촌이라고 하는 곳은 그런 도시재생 사업, 그 다음에 지금 캠퍼스타운을 해서 연속성을 가지고 가고 있다. 그것은 아마 이 지역이 갖고 있는 대학이라고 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원들을 참 잘 활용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들이 신촌 도시재생 마중물 사업이 끝났지만 사업들이 지속되고 있는 그런 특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촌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 저는 많이 배웠고 많이 감사하죠. 사실은 신촌은 상권이 상당히 중심이 되는 곳이지만 사실은 저도 상권에 대한 이해나 지식이 깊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배워가면서 했었던 그런 곳. 그런 과정 속에서 주민들이 잘 모르지만 그래도 열심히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저희 센터와 그다음에 구, 시 이 분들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많아서 이 사업들이 나름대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촌동 도시재생 사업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주민분들께, 또 상인분들께, 지금 뿔뿔이 흩어져 있는 우리 센터 직원분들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사업을 위해서 정말 열과 성의를 다했던 우리 서대문 구청의 공무원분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